인스타와 유튜브를 열면 멋진 몸매를 자랑하는 분들을 엄청 많이 보게 되죠. 10년 넘게 꾸준히 운동하고 있지만 딱히 몸이 더 나아진다, 좋아진다는 느낌이 없는 저로서는 부러울 따름입니다. 사실 운동 동작이나 루틴 등에 대한 지식은 좀 있는 편이에요.
문제는 그렇게 안 한다는 거죠.
2023년만 하더라도 호기롭게 헬스와 러닝에 대한 목표와 계획을 세웠지만 달성률, 실천율은 형편없었습니다. 스스로의 운동 패턴을 봤을 때 3개월 정도 유지하다가 몇 달 쉬어버리고 그러다 다시 3개월 운동하고 또다시 쉬어버리기를 반복했습니다.
이건 많이들 이렇죠? 혹시 이것도 저만 이런가요?
2024년에는 뭔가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건강한 몸, 멋진 몸매를 만들기 위해 목표를 세우고 제대로 실천해보기로 했습니다. 이번 영상 역시 그런 실천을 유지하기 위한 방법이죠. 무엇보다 먼저 목표의 막연함을 구체적인 것으로 바꾸기 위해 제가 어떤 몸 상태를 원하는지를 인터넷으로 찾아봤습니다. 그 결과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몸매는 보디빌더 같은 몸매도 아니고 운동 수행성에 맞춰진 몸매도 아니었습니다. 적당히 보기 좋은, 굳이 피트니스 용어로 표현하자면 men's physique형 몸매였습니다. 사실 men's physique 역시 피트니스 대회 종목인 만큼 전문적인 운동선수들의 영역이죠. 제가 원하는 도달할 수 있는 수준은 그저 너무 비대하지 않은 근육에 상하체 밸런스가 잘 갖춰진 몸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2023년 12월 30일 목표 설정을 완료했습니다. 집에 있는 인바디 체중계로 현재 몸 상태를 파악했습니다. 이게 정확도는 좀 떨어져도 대략적인 몸 상태는 충분히 파악할 수 있거든요. 목표 설정을 하면서 체크한 인바디 결과는 체중 71.23kg에 체지방률 17.40%, 근육량은 54.78kg입니다.
이 수치를 바탕으로 목표를 좀 더 구체화해 보겠습니다.
그동안 꾸준히 운동을 하면서 제 몸에 대해 알게 된 건 보디빌더들처럼 근육량과 몸무게를 확 늘렸다가 커팅하는 방식은 저에게는 맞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체지방률은 유지하거나 서서히 낮추면서 근육량은 늘리는 lean mass up 방식을 참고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한 2024년 운동 목표는 체중 72kg대, 체지방률 13%대입니다. 이런저런 모임이나 술자리가 많은 40대 아저씨라는 점을 감안하면 그렇게 만만한 목표는 아닙니다. 일주일 7일 운동, lean mass up 방식, men's physique형 몸매, 새벽 시간 운동, 운동시간 50분 이런 단어들을 조합해서 챗GPT에게 운동 루틴을 추천해달라고 해봤습니다.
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2024년 운동 목표 달성을 위한 도전이 시작되었습니다. 한 달간 이대로 실천했는데 결국 몸이 고장났습니다. 처음에는 생각보다 쉽다고 생각해서 AI가 추천해준 운동에 횟수와 강도를 더해서 수행했습니다. 너무 쉽게만 보였던 운동 루틴이 목표 달성에 부족해 보였거든요. 그 결과 한 달을 채우지 못하고 몸살이 났습니다.
온몸을 <coughs> 망치로 맞은 것처럼 아파요.
아, 몰라.
감기 몸살을 이틀 정도 앓고 난 후 인바디 데이터를 보니 골격근량이 1.5kg이나 빠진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 근손실, 운동 방법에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스케줄을 고려하지 않고 무조건 주 7일 운동을 수행한 게 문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좀 더 널널하게 주 5일 운동하는 걸로 스케줄을 바꿔서 운동 루틴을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 5일 운동, 1일 적극적 회복, 1일 휴식하는 운동 루틴이 만들어졌습니다. 간단히 설명드리면 월요일은 가슴 2두, 3두, 복근 중심의 상체 운동, 화요일은 하체, 수요일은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회복 조깅, 목요일은 인터벌 트레이닝과 가벼운 러닝 합쳐서 40분, 금요일은 가슴, 등, 어깨, 복근 중심의 상체 운동, 토요일은 전신 서킷 트레이닝, 일요일은 휴식, 이런 스케줄로 운동을 소화했습니다. 감기 몸살로 인해 며칠 운동을 쉬었지만 전보다 루틴이 좀 가벼워졌고 목표 달성에 대한 강박도 있었기 때문에 전보다 더 운동이 잘 되는 것 같았습니다. 이대로라면 50일 안에 2024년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아, 의외의 복병을 만났습니다. 바로 설 명절 연휴입니다. 지방으로 내려가야 했기 때문에 운동을 할 수 없었고 온갖 기름진 음식과 약주라고 포장된 맥주, 소주, 청주, 막걸리, 와인, 담금주 등 거의 모든 종류의 술이란 술은 다 마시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2월 2주차 목, 금, 토요일을 보냈습니다. 이쯤 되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하는 게 아닌가 후회가 되기 시작합니다. 반성하는 뜻에서 연휴 마지막 날의 시작은 인바디부터 재봅니다. 어? 그런데 걱정했던 것보다 결과가 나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인바디를 잰 게 2월 3일이었고 이때 당시 체지방률이 16%였습니다. 그런데 연휴 마지막 날 인바디 결과는 체지방률 16.5%입니다. 희망회로를 돌려보자면 연휴 때 며칠 쉰 게 오히려 감기로 잃었던 컨디션과 몸 상태를 회복하는데 도움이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 도전 마감을 일주일 앞둔 시점에서의 몸 상태는 몸무게 71.02kg, 체지방률 16.5%, 근육량 55.33kg입니다.
남은 일주일은 정말 AI가 짜준 스케줄대로 열심히 운동해 보겠습니다.
2월 12일 월요일부터 17일 토요일까지는 정말 열심히 운동했습니다. 금요일날 부산에 내려가는 스케줄이 있었지만 금, 토 모두 정해진 스케줄대로 운동을 마무리했습니다.
당초 스케줄대로 일요일은 휴식을 취하고요. 그리고 월요일날 상체 운동까지 하고, 그리고 화요일날 새벽에 마지막으로 인바디 검사를 하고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드디어 대망의 2월 20일. AI가 짜준 운동 루틴대로 50일가량 운동을 수행한 결과를 확인하는 날입니다.
측정 결과는 몸무게 71.49kg, 체지방률 15.50%, 근육량은 56.33kg입니다.
수치 데이터 이외에 또 하나 확인해야 할 게 있죠. 바로 눈바디. 이전에 비해서는 눈바디도 만족스럽습니다. 올해 목표에 성큼 다가간 것 같아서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번 도전은 건강과 몸에 대해서 정말 많은 걸 생각하게 하네요.
일단 AI가 짜준 운동 루틴은 생각보다 효과적이었습니다. 원인을 분석해보면 균형 잡힌 운동 루틴을 수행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전에는 상체 이틀, 하체 하루에 3분할 스케줄로 운동을 했었는데 그 과정에서 유산소 운동이나 복근 운동 등은 생략했었거든요. 좋아하는 부위, 편한 운동들만 수행했던 거죠. 그러다가 상하체, 유산소의 균형이 잡힌 스케줄대로 운동을 수행하다 보니 전반적으로 몸에 좋은 영향을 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이 정도 스케줄은 AI가 굳이 짜주지 않아도 조금만 검색하면 누구나 어렵지 않게 짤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느낀 점은 우리가 운동을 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잘 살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더 좋은 결과를 위해서는 극단적인 식단 관리를 할 수도 있었지만 이번 도전에서는 따로 식단 관리는 하지 않았습니다. 특정 시점에 맞춘 몸 상태가 아니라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몸 상태를 만드는 게 목표였거든요. 그래서 운동 수행을 제외한 나머지 변수들은 최대한 평소와 같이 유지했던 거죠. 그래서인지 정신줄만 놓지 않으면 아주 오랫동안 이 몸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혹시나 저처럼 올해 마음먹고 운동, 다이어트 하실 분께 도움이 될까 싶어서 제 운동 루틴 정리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영상 상세 설명 부분 참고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앞으로 자기개발 부분에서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성장할 채널을 보고 계십니다. 영상 촬영하는 시점에서 구독자는 43명입니다. 초기 구독자라고 하는 자부심을 느끼실 수 있도록 얼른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